라이트룸 클래식 28강 하겠습니다. 비율로 사진을 확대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제 렌즈의 초점거리 한계로 피사체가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에 주제를 크게 부각할 때 이렇게 이제 크롭하는 거하고 이제 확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크롭을 하게 되면은 해상도가 줄어들어갑니다. 픽셀이 줄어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확대를 여기서 비율로 확대를 하면은 픽셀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 같은 공간에서 크롭할 때하고 비율로 확대 같은 공간에서 픽셀이 많이 있는 것이 선명도가 훨씬 높아갑니다. 즉 픽셀이 아주 크게 듬성듬성하게 돼 있으면 흐릿하게 되는 부분들이 픽셀이 촘촘하게 있으면 사진의 선명도가 훨씬 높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사진을 좀 크게 크롭을 하고 크게 이제 이렇게 할 때는 위에 있는 앞으로 하는 이제 크롭보다는 이 확대를 활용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보통 이제 사진을 이제 확대하면 가장 많은 질문이 사진이 깨어지지 않느냐는 그런 이야기인데, 이제 확대를 하니까 내가 이제 사진을 잘못 찍었으면 흐리게 찍었으면 흐리게 확대되고, 선명하게 잘 찍었다 그러면은 선명한 상태 그대로 확대되기 때문에 잘 찍은 사진들은 확대를 해도 됩니다. 이제 어떤 분들의 말씀은 내가 비율로 확대를 하니까 사진이 이제 흐릿해진다. 그 이야기는 내가 사진을 잘못 찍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흐릿하게 찍은 사진은 확대를 하면 더 흐릿하게 됩니다. 선명한 사진을 확대를 하게 되면 더 선명하게 된다는 그 이제 전제 조건으로서 이 비율로 사진 확대하기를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이 사진인데 여기에 작은 새가 이렇게 앙증은 작은 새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이제 워낙 빠르게 날아다니니까 이 가까이 접근해서는 이 사진을 찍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5.6에 ISO 100 이제 들고, 이 사실은 이제 들고 찍을 수는 없는 부분인데 좀 이 확대를 해보면 눈이 좀 흐릿할 겁니다. 만약 삼각대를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는 상태인데 이제 들고 찍으니까 그래도 이제 이 자체는 내가 잘못 찍었으면 잘못 찍은 대로 확대가 될 겁니다. 일단 비율로 이제 확대를 하겠습니다.
100%를 해서 보면은 그래도 들고 찍은 상태에서는 그렇게 화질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사진의 정보를 보면은 이제 5616 곱하기 3704 픽셀이라는 거는 이 가로에 아주 이제 이게 보면은 이런 점들이 5600개, 헤아려 보면 가로로 5600개, 세로로 3744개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어떤 그 사각형 점들이 촘촘하게 있으면은 훨씬 더 사진의 선해도가 높아갑니다. 만약에 크롭을 해서 잘라서 이렇게 하는 것 같으면 사진이 픽셀이 3000개 밖에 안 되니까 오히려 여기에서 나중에 크롭을 공부할 텐데 크롭보다는 비율로 확대하는 것이 해상도가 훨씬 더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율로 확대하고 X축은 이게 이제 가로로 움직이는 겁니다. 적당히 구도를 맞추고 세로, 이 Y축은 이제 세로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내가 이제 크롭을 조금 하는 거는 이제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내가 렌즈의 한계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렇게밖에 찍을 수 없을 때는 이렇게 이제 비율로 해서 확대하니까 1.5배로 이 새의 크기를 1.5배로 이제 확대해주는 그런 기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부분의 어떤 사진들이 어떤 풍경 사진에서 전체적으로 이런 사진 외에 어떤 주제를 찍는 사진들은 그 주제가 부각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럴 때는 근본적으로는 이 비율로 해서 사진을 확대하고 X축, Y축으로서 사진의 구도를 맞춰준다. 이 방법을 이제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비율로 사진을 확대하는 방법, 비율로 확대를 하더라도 잘 찍은 사진은 잘 확대된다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